어서오세요. 최고봉입니다. <laughs> 이천이십삼 년이 되면서 묘목농사 삼 년차에 접어들었습니다. 옛말에 서당계 삼 년이면 풍어를 읊는다 라는 말이 있듯이 묘목농사 삼 년이면 삽목을 한. 오늘 컨텐츠는요, 제가 처음으로 아무것도 모르고 묘목농사를 시작했던 그 첫 해에 어, 가장 어, 실수했던 것, 가장 후회하고 반성하는 것 세 가지, 최고봉의 최고 뻘짓 세 가지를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삼월 중순입니다. 어, 이제 이 밭에 천평을 임대를 했어요. 그래서 곳에 나무를 심으려고 합니다.
때는 바야흐로 이천이십일 년, 아무것도 모르는 최고봉은 투잡 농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묘목 농사를 짓기 전에 일 년 전, 이 년 전부터 유튜브를 보고 네이버 막 검색이며 모든 정보들을 다 긁어모으기 시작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건 이렇게 해야 되고 저건 저렇게 해야 되고 이 년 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드디어 펼치는 그 순간 전혀 예상치 못한 데서 뻘짓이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어, 비닐 씌웠어요. 첫날에. 그리고 오늘 친구 찬스 써가지고 여기까지 엄청 많이 씌웠어요. 근데 중간에 바람이 다 날아가더라고요. 아, 좀 야무지게 잘 해야겠다 해서 야무지게 씌웠어요. 다시 다 날아가더라고요. 두 번 하니까 저녁이 되었어요.
이론적으로는 진짜 많이 배워, 어, 알고 뭐 공부하고 해도 막상 부딪혀 보면 또 상황이 또 다르거든요. 첫 번째 실수, 고랑을 잘못 냈다. <laughs> 준비를 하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그 전문가들의 조언 중에 항상 빠지지 않는 것이 뭔가요? 물 빠짐이 좋아야 합니다. 이 나무는 물 빠짐이 좋아야 돼요. 물 빠짐만 좋으면 뭐 약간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두둑도 최대한 높여야 되고 경사도 최대한 어, 물이 제대로 빠질 수 있게끔 그렇게 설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경사가 적당해야 되는데 경사를 너무 많이 주고야 말았습니다. 산이 이렇게 있으면 이게 완만하더라도요, 이게 비, 어, 산이 이렇게 있으면 경사를 이 손가락 모양대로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내려가 내려막길로 이렇게 경사를 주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요, 땅이 다 파여요. 이게 비가 오면 이 땅이 파이고 파이고 파이고, 이제 저는 처음에 이 경사면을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렇게 쭉 내려가게 그렇게 설정을 했는데요. 여기 있는 땅 땅대로 다 파이고 여기 있는 땅은 땅대로 다 파여서 일 미터가 막 넘을 정도까지 파였습니다.
그렇게 땅이 파이면서 그냥 땅 그 고랑만 파이는 게 아니라 두둑까지 이 같이 이렇게 쓸고 내려오는 그런 위험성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것도 모르고 일단 물이 잘 빠져야 해 라는 것에만 집중을 하면서 어 그래 경사가 이렇게 괜찮으니까 물 빠지면 걱정 없어 라고 했던 게 첫 번째 실수입니다. 다행히도 고랑에 제초 매트와 부직포를 깔아서 그나마 유실이 더 됐지만 어, 유실이 조금 덜 했어요. 하지만 어, 한 일 년이 지나고서 그곳 그 고랑을 밟는 순간 웬 구덩이가 막 속에 구, 큰 구덩이가 생겨 있거나 붕 이렇게 얘만 떠 있는 경우, 그런 경우가 아주 많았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물꼬를 해야 되느냐, 물 빠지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내려막길이 이렇게 있으면요, 여기를 이렇게 가야 되는 겁니다. 이런 모양으로 가는 게 아니라 요런 모양으로 비스듬하게 진짜 완만한 경사만 줘도 물은 빠집니다. 네. 첫 번째, 정리하면 첫 번째, 경사가 심하다고 무조건 다 좋은 것은 아니다. 완만해야 좋다 였습니다. 이거 진짜 큰 실수였어요. 자, 두 번째 실수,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너무너무 비닐 멀칭 무조건 무조건 해야 됩니다. 전문가들은요, 뭐 진짜 농사의 고수들, 묘목농사 십 년차 이십 년차의 진짜, 어, 베테랑 of 베테랑들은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겠죠, 그분들은. 하지만, 어, 삼 년 미만, 최소 삼 년 미만은 비닐 멀칭을 무조건 해야 한다. 사실 이 플라스틱 비닐에 대한 그 환경에 대한 문제점 이런 것들 때문에 저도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아, 비닐을 안 하고 이렇게 내가 손으로 열심히 부지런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있었고요. 어, 비닐을 막상 조금 한 삼분의 일 정도를 씌워놨더니 비닐이 다 날라가, 다 날아가 버렸습니다. 멘탈이 붕괴되었어요. 그 이제 겨우 삼분의 일 씌웠는데 다 날아갔어요. 그래서 다시 삽질로 이렇게 보완 작업을 해가지고 다시, 음, 재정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삼 일 뒤에 또 다시 다 날아갔다. 그래서 전략을 갑작스럽게 수정하기로 합니다.
어, 저쪽 편은 비닐 작업을 안 해보려고 해요. 예, 저쪽은 여러 가지 시도를 해야 저도 이제, 어, 늘기도 하고 데이터도 쌓일 테니까, 어, 오늘의 목적은 일단은, 어, 저기 부직포를 한번 깔아서 제초 매트, 제초 매트를 깔고 심는 부위에는, 어, 비닐을 깔지 않을 건.
예전부터 고민했었던 다른 농장의 그런 유튜브들을 보고 인터넷에서 찾아봤던 대로, 아 그래, 나는 제초 매트와, 제토, 제초 매트와 부직포를 사용해야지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결과 풀이 어마어마하게 났고 나무를 왕창 뒤엎, 그 뒤덮고 있는 그런 현상이 결국에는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laughs>
기분이 어떠세요? 이래 보여도 일 진짜 잘합니다. 손이 빨라. 풀이 잘 안 뽑히나요?
얘는 뿌리가 어마어마해요. 이, 이게 한 통이요.
그래도 기분 좋죠. 보람 있고.
비닐 멀칭을 어, 안 했던 게 진짜 큰 실수였다. 여러 가지 응용하는 방법이 많은데 첫 해에 처음에는 농사가 처음이다 라고 하면 무조건 정석을 따르는 게 우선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 실수, 외대 작업을 안 했습니다. 아, 블루애로우 같은 경우에는 일부러 여러 가지 가지로 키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빵이 빵빵한 게 예쁘거든요. 그런데 에메랄드그린 같은 경우에는 어, 확실히 외대로 자란 것들이 예쁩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아, 이건 좀 아껴둬야 돼, 아껴뒀다가 나중에 어, 삽목할 때 쓰려면 지금 미리 잘라놓으면 아까워 라고 생각하고 안 잘랐는데, 외대 작업을 미리 했더라면 아마 더 잘 컸을, 더 많이 컸을 거고, 확실히 한 가지, 그 한 가지로 영향이 다 가기 때문에 가지가 굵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요즘에 에메랄드그린 조금씩 자르고 있는 걸 보면, 보면서 아, 그때 그냥 아까워하지 말고 자를 걸. 어, 일 년 차 때는 외대 작업을, 어, 전지를 해주는 게 무조건 좋다 라고 생각합니다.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 고랑을 너무 급경사로 안 해도 물이 잘 빠진다. 두 번째, 비닐 멀칭은 무조건 해야 된다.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 세 번째, 과감하게 외대 작업. 이 세 가지를, 어, 다시 시간을 돌린다면 당연히, 당연히 그, 어, 이 세 가지를 할 거예요. 이론적으로만 이걸 알았더라면 이렇게까지 잘 못 깨달았을 텐데, 직접 그 선배님들의 조언을 무시하고 경험해봐야 된다고 그냥 떼쓰면서 직접 고생을 해보니까 그 조언들이 정말 아주 진짜 다 의미가 있는, 어, 그런 선배들의 조언이었구나. 올해 묘목농사를 시작하시는 분들 진짜 대박 나시길 바라고요. 사실 저도 앞으로 배울 게 엄청나게 많은데, 어, 일 년 차에 저를 보면서 아, 그거 그러지 마, 약간 이런, 어, 마음으로 한번 스스로를 한번 반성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오늘, 어, 컨텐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면 따봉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알찬 컨텐츠, 알찬 뻘짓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최고봉이었습니다. 뽕! <laughs>